Go crazy, berserker.
Make America great again.
우리 경제를 뒤흔들고 있는 이 수많은 악재들.
It's no longer merely an economic problem, they're a national
Trallallero trallallà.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이번 조사에서 저희는 정권 교체와 정권 재창출 어느 쪽에 공감하는지.
대통령 이재명.
서울 퀴어 퍼레이드가 서울 도심에서 열렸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일본, 한국을 잇따라 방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대규모 시위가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 청사까지 시위대가 들이닥친 겁니다.
우리가 핵추진 잠수함 연료를 공급받도록 결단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개웃겨서 도티나음 이게 뭐야?
젠슨황, 이재용, 정의선 회장의 치맥 회동을 기획한 사람.
누리호가 네 번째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쿠팡을 위협하고 있다며 여론전에 나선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지지자들의 환영 속에 청와대로 처음 출근했습니다.